알리에서 이런 물건들도 판매한다고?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JSCU eleven in one 키보드 USB C 도킹 스테이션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HDMI, VGA, 이더넷, SD, TF 카드 슬롯까지 모두 들어있어 완전 다재다능해. 노트북에 연결하면 여러 장치들을 동시에 사용할 수 있어서 너무 편리함. 디자인도 깔끔하고 포트가 다양해 사용하기가 진짜 좋더라고. 이렇게 유용한 도킹 스테이션을 이제야 알게 되니 너무 기쁘고 완전 추천이니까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샤오미에서 스마트 오디오 안경을 출시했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이 안경은 anti blue light 기능이 있어서 눈도 보호해주고 음성 보조 기능이 있어 음악 탐색도 편리하게 할 수 있더라고. 디자인도 세련되고 가벼워서 착용감이 굉장히 좋음. 블루투스 연결로 어떤 기기랑도 호환되니까 완전 유용해. 일상에서 음악을 듣거나 전화할 때 정말 편리하더라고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무브스피드에서 나온 usb 삼 점 이 Gen two 펜 드라이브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건 속도가 무려 천구십 메가바이트 per 초라니. 파일 전송이 이렇게 빠를 줄이야. 놀랍지 않니? 디자인은 금속으로 되어 있어서 고급스럽고 튼튼해 보이고 용량도 일 테라바이트부터 백이십팔 기가바이트까지 다양해서 선택의 폭이 넓어. 피씨는 물론 스마트폰과 태블릿에서도 호환 가능하니 진짜 편리해. 실용성도 갖춘 이 아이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